합참의장의 청문회를 보면서 도대체 우리나라의 관료들, 장성들이란 자들은 모두 하나같이 이 모양인가 하는 탄식이 들었습니다. 공직자들은 나라에 충성하고 국민을 섬긴다고 말하는데 헌법 수호의 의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말로는 헌법과 법률을 떠들지만 정작 대한민국 헌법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 국민주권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내란 척결은 이 시대의 국민주권 수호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내란 척결 의지를 반복해서 묻는 겁니다.
아직도 걱정은 되는데요.
네.
그 이 정부의 고위공직자 되시는 분들은 내란에 대한 감수성이 있으셔야 됩니다.
자. <laughs>
그렇죠.
국민들은 불안에 떨고 있고 그 충격에서 아직도 그 트라우마에 빠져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내란 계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입장을 밝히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란하면 치를 떨어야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히려 조성현 대령 같은 사람은 예컨대 부당한 명령을 인식하고 한강을 넘지 마라 그런 명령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대령도 그렇게 말하는데 합참의장이.
대령들이. 아, 그러니까 좀 저도 봐, 봤을 때는 되게 열받더라고요.
빛의 혁명이었습니다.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